네, 안녕하세요. 블루레몬에이드의 블루레몬에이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영상 올리고 바로 또 초코파이 먹어보는 거를 영상 올려드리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초코파이를 가져왔어요. 아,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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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젓가락 만들기 아직 덜 마른 것 같아요. 음, 여기 보시면 바나나가 들어있어 부드럽대요. 원물 바나나를 넣어 자연스러운 바나나 맛, 계란과 우유를 넣어 부드러운 식감. 원래도 계란과 부, 우유가 들어가 있지 않았나요? 일단 먹어볼게요. 일단 표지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절대 안 먹었어요. 근데 일단 음 일단 먹어볼게요. 제가 계속 아니, 잠깐 잠깐 끝나, 끊기는 게 그 프링글스 동생이 자꾸 줘가지고 먹고 있어요. 일단 냄새를 맡아볼게요. 음, 초코 냄새보다 바나나 향이 훨씬 더 좀 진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근데 저는 좀 이게 별로 안 흘러요. 음, 진짜 더 부드러워지고 크기도 커졌어요. 이게 크기가 되게 커졌어요. 이제 많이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커졌어요. 진짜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정도 커졌어요. 맛도 맛있고, 그리고 여기 마시멜로우가 사라지고 바나나가 있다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그게 아니고 마시멜로우가 바나나 맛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음, 되게 맛있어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흘리지가 않아요. 이건 되게 맛있어요. 제가 애들이 이게 초코맛보다 바나나 맛이 더 훨씬 진하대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 그러는데 제가 먹은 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똑같은 맛이지만 초코가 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얘로 말하자면 좀 되게 부드럽고 진짜 부드럽고 빵 되게 부드럽고 마시멜로우도 이게 십 초를 돌려 먹으면 맛있대요.
어, 일단 진짜 그리고 마시멜로도 맛있어요. 이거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되게 식감도 좋고 막 그래요. 일단 계속 그래도 새로운 맛이니까 그렇게 많이 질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부드러우면 더 흘려야 되는 것 같은데 더 안 흘려요. 바나나가 들어있어 부드럽다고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 그냥 전체가 다 부드러워요. 또 학교 반 친구는 이게 마시, 마시멜로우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 더 십 초 도, 전자레인지에 십 초 돌려 먹으면 더 맛있다고 얘, 얘를 얘기를 해서 음, 네. 일단은 정말 맛있어요. 진짜. 음, 얘가 아마 가격이 여긴 안 써있는데 아, 어머머머. 음, 안 써있어요. 근데 안 써있는데 되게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비싸다고, 아, 비싼가? 비싼 값에 맛이 되게 좋아요. 음. 지금 저는 막 초코파이 먹을 때 완전 우두둑 우두둑 이게 막 흘리는데 흘리지가 않아요. 진짜. 제가 조심스럽게 먹는 게 아니고 진짜 흘리지가 않아요. 네. 프링글스는 이거 이 맛. 근데 이 맛이 되게 맛있어요. 근데 동생이 먹는다고 했는데 <laughs> 제가 먹고 있어요. 한 입 먹어볼까, 동생? 동생도 하나도 안 흘렸어요. 마, 맛 평, 평가해주세요.
바나나 맛.
그러니까 맛있어요?
음, 네. 약간 초코 맛이 안 나고 바나나 맛이.
음, 그렇다는 친구들이 많아요. 금방 동생이 한 말처럼 초코보다 바나나 맛이 더 강하다고. 제가 근데 불안, 불안한 게 자꾸 얼굴이 나올까봐 불안하거든요. <laughs> 다 먹었어요. 음. 근데 이상한 게 원래 이 음식이 크면 봉지도 커야 되는데 작은데 봉지가, 에, 봉지가 작은데 되게, 어, 음식은 커요. 뻥이죠. 이것도 커, 크죠. 근데 제가 하나 공지해드릴 게 있는데, 어, 이 영상을 제가 하루에 세 개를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 아까 이거랑 뭐 소개한 거 그 리뷰하고 오늘 초코파이하고 아마 이거 만드는 것까지 올릴 것 같은데, 음, 어떻게 할까요? 올릴까요, 말까요? 일단 저는 이 리뷰를 찍고 올리지 않고 바로 그 지금 이 초코파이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리뷰를 이제 다 찍고 리뷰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 초코파이를 올리, 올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시간 간격 한 십 분 후에 또 올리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바로 두 개를 한꺼번에 먼저 올리지 않고 먼저 먼저 찍었던 거를 먼저 올리고 한 몇 분 후에 금방 찍었던 걸 올리고 몇 분 후에 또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내일 찍을 수도 있는데 내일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늦을 것 같아서 내일은 못 찍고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아마 오늘 다 찍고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초코파이 먹는 먹방은 먹방? 먹방이라는 맛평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